좌 온라인 커뮤니티, 우 국가보훈처 인사이트 김연진 기자. 관상 관상. 예로부터 조상들은 사람의 얼굴을 호랑이상, 여우상, 족제비상, 쥐상 등으로 구분하며 그 사람을 판단했다. 흔히 최고의 관상이라고 꼽히는 얼굴은 피부가 희고 윤택하며 이마가 봉긋하고 콧방울이 두툼한 형상이다. 실제로 미국의 사업가이자 최대 부호인 워렌 버핏 워런 버핏의 관상을 두고 역술가들은 이렇게 말한다. 코 끝부분이 둥글고 두툼하며 기세 좋게 뻗어있다. 영화 암살 역술가들이 인정한 최고의 관상이자 부자 관상의 대표적인 예라는 것이다. 온라인 커뮤니티 이완용과 동시대 인물 중에서 역술가들이 최악의 관상이라고 말하는 인물이 있다. 평생 아주 천하고 비참한 삶을 살 팔자를 지녔다. 김구 선생은 자신이 관상이 좋지 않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 영화 대장 김창수 김구 선생은 일평생 조국의 독립을 위해 힘쓰며 숱한 위협과 협박을 이겨내야만 했다. 결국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육군 소위 안두희에게 총격을 당해 칠십사 세의 나이로 민족의 별이 됐다. 그러다 지난 천구백이십구 년 이월 십이일 폐렴병세가 악화돼 사망했다.
A last short little song. She's saying, ooh, you've got.